예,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예, 마인크래프트 유튜버 카인이에요. 자, 오늘은 다름이 아닌 진짜 공지를 하나 알려드려 왔는데, 아, 요즘 들어, 예, 달재승님한테, 어, 다리님이라고 자꾸 부르는 사람들이 많, 많다, 많더라고요. 아니, 분명 채널 이름 바꿨는데, 아니, 일단, 그건 중요하지 않고, 예, 일단은, 예, 제가 알려드려야 될 게 뭐냐. 일단, 예, 일단 달재승님은 일단 상황극을 제작하는데, 예, 엄청난 비용이 많이 든다고 말씀하셨어요. 근데 어, 일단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리티비에서 달재승으로 바꿨음에도 불구하고, 예, 심지어 컨텐츠까지 바꿨다고 커뮤니티에도 올려놨으면, 달재승님이 직접 본인이 직접 커뮤니티에도 올려놨음에도 불구하고 자꾸 막 상황극 언제 찍냐 이런 소리를 하신 분들이 되게 많아, 많으셔서인지, 예, 일단 제 성격상 진짜 화는 진짜 안 내는데, 일단, 어, 알려드려야 될 것 같아서, 예, 그리고 달재승님한테 그 감사 인사 좀 전해드리고 싶어서, 예, 이 컨텐츠로, 예, 찾아왔습니다. 자, 여러분들, 일단, 예, 달재승님, 예, 본인 입으로 말하셨죠. 예, 돈은 버는 거 없이 돈을 쓰는 것만 한, 일단 기본적으로 한 몇 억은 들어갈 거예요. 한 몇십억? 한 몇백억 정도 들어갈 것 같은데, 아, 예, 여러분들, 아, 여러분들이, 예, 하시는 이 행동은 있죠. 아, 예를 들어, 예, 제가 좋아하는 사람이 있어요. 예, 근데 그 사람은 저를, 예, 싫어하거나, 예, 별로 안 좋아해요. 그러니까, 예, 그러니까, 있지, 있죠. 예, 그 사람은, 예, 막 그렇게까지 나를 좋아하지 않는데, 어, 막, 어, 자기가 좋다고 막, 막 쫓아다니는 거와 똑같은, 예, 그런 행동이라고, 예, 봐야 돼요. 이거는 이제 그, 어, 그 달재승님에게 진짜 매우, 어, 민폐를 끼치는 행위이며, 그리고, 예, 만약에 한 번 더, 예, 발각될 시에는, 예, 그, 달재승님의 지인들 중에 그 피덴, 아니, 이제 봉춘식, 예, 봉춘식 님한테 이제, 예, 제가 댓글로, 예, 저거 할 겁니다. 예, 제, 또 저번처럼 그, 저거 했다가 그, 저도 큰일 나요. 예. 아, 일단은, 예, 달재승님, 이 영상을 보고 있다면, 예, 정말, 예, 저를, 뭐, 직접 만나서 그런 건 아니겠지만, 그래도, 예, 사실상 저에게, 예, 달재승님은, 예, 저한테 약간 저의 꿈을, 예, 찾아준 그런 사람이었어요. 물론, 예, 저도, 예, 저도 마찬가지죠. 예, 달재승님이 갑자기 상황극을 그만둬, 그만두고 이제 약간 좀 미스터 비스트 방식으로, 예, 그, 그런 컨텐츠를 하신다는 게, 예, 좀 아쉽긴 했는데, 예, 뭐 어쩔 수 없죠. 예, 예, 본인이에요. 그렇게 하고 싶은데. 아, 그리고 여러분들, 예, 달재승님 채널입니다. 예. 그리고 달재승님, 예, 암튼, 예, 그냥, 어, 원래 오덕오덕스러웠던, 예, 저에게, 예, 꿈을, 예, 찾아주셔서 유튜버란, 예, 현실적인 꿈을, 예, 찾게 해, 해주셔서 감사하고요. 그리고 저도, 예, 그, 가능만 하다면, 예, 피드, 아니, 봉춘식 님처럼, 예, 저도, 예, 그 달재승님, 예, 상황극에, 예, 출연하고 싶었는데, 참 아쉽네요. 네, 아무튼, 예, 달재승님 그동안, 예, 수고 많으셨고요. 이 영상 보셨다면, 어, 댓글 좀 달아주세요. 네. 그리고, 예, 한 번만 더, 예, 이런 댓글, 이런 댓글에, 이런 댓글 다는 사람 있으면, 예, 그, 피디님이나, 예, 이런 사람들한테 제보를 하는 것도, 예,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아, 그리고 여러분들, 저 지금 여러분들을, 예, 달재승님 팬들이 여러분들을, 예, 혼내는 거 절대 아닙니다. 그냥, 예, 어떤 어떤 행동인지 그냥, 어, 이러면 안 된다라는 걸 알려주는 것이며, 예, 저는 여러분들을 혼낼 생각도, 예, 아니, 제가 왜 여러분들을 혼내겠어요. 예. 아, 혼내도 부모님이 혼내야지. <laughs> 암튼, 예, 그렇게 알아주셨으면 고, 어, 감사하겠고요. 예, 달재승님, 예, 이제 그동안, 예, 진짜로, 예, 수고 많으셨습니다. 이제 불과 한 몇 달 전의 일은, 예, 그냥 그때로 추억으로 평생 간직할게요. 달재승님 상황극, 예, 너무, 예, 지금 봐도 재밌고요. 예, 백만 원도, <laughs> 어, 좀 제, 웃기고 재밌고, 아니, 그냥, 예, 둘 다, 예, 재밌어요. 예. 그러니까, 예, 달재승님은 이제, 그, 어, 제가 댓글에도 그 좀, 어, 상황극 위에도 그, 어, 저거, 어, 그 저 뭐냐, 상황극 관련된, 그러니까 뭐 티어 나누기라든지, 아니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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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옥규님처럼 막 보컬 뭐 이런 거라든지, 예, 이런 것도, 예, 비용이 많이 드냐고, 예, 댓글로, 예, 질문했고요. 아, 저도, 예, 예, 저도 이제, 그리고 달재승님처럼, 예, 재밌는 상황극을, 예, 만, 만들어야 될, 예, 빨리 준비해야 될 시기, 시기니까, 예, 여러분들이 이제 많은 기대 부탁드리고요. 자, 오늘 영상은 여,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예, 지금까지, 예, 마인크래프트 유튜버 카인의 영상이었고, 예, 내일은 또다시 귀멸의 칼날 또는 주술회전, 예, 그 외에 많은, 예, 그런 컨텐츠로 돌아오겠습니다. 그럼 여러분들, 카바!